안녕하세요. 잼잼리뷰입니다. 강풀 작가님의 작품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오일팔 광주 민주항쟁에서 희생된 분들의 후손과 계엄군이었던 한 남자의 현재 이야기를 다룬 이십육 년 이 작품을 꼭 한번 알려드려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천육 년 작품이고 이천십이 년에 영화로도 개봉됐었기에 망설이고 있었어요. 근데 요즘 시국이 시국인 만큼 자꾸 이십육 년이 떠오르더라고요. 또한 이십육 년이 나온 지 오래된 작품이라 모르는 어린 세대들도 있을 것 같아 줄거리 요약을 결말까지 간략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요약 영상만으로는 오롯이 전해질 수 없으니 꼭 카카오 페이지에서 이십육 년을 보시길 권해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 시민들은 정권을 탈취하려는 전두환의 신군부 세력에 맞서 계엄령 철폐와 전두환 퇴진을 요구했고 시민군을 조직해서 전남도청을 거점으로 끝까지 계엄군에게 저항했습니다. 하지만 오월 이십칠일 계엄군은 전남도청에 남아있던 시민군을 무자비하게 사살하며 무력 진압을 했는데요. 당시 계엄군이었던 일병 김갑세는 광주로 들어가 폭도들을 진압하고 간첩들을 때려잡는다는 명령을 받고 팔십 년 오월 광주라는 시대에 휩쓸렸죠. 사실 김갑세는 저 많은 사람들이 진짜 폭도이고 간첩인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명령에 죽고 사는 군인이기에 생각을 할 이유가 없었죠. 또한 저들이 폭도이고 간첩이고 국가를 전복하려는 세력들이어야만 계엄군이 하는 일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이 되기에 그들을 간첩과 폭도라고 단정짓고 스스로의 행동을 합리화했어요. 그러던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 김갑세는 반쯤은 정신을 잃은 상태로 전남도청 건물을 향해 휩쓸리듯이 쫓겨 들어갔다가 계단에서 이미 배에 총탄을 맞아 쓰러진 곽정철을 마주합니다. 곽정철은 핏발선 눈으로 김갑세를 노려보며 너는 부끄럽지 않은가 라고 외쳤고 김갑세는 죽어가는 그 남자의 핏발선 눈을 피하지도 못한 채 그저 얼어붙은 듯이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남자는 한없이 당당했고 김갑세는 한없이 부끄러웠죠. 그때 밑에서 올라오던 누군가의 목소리에 김갑세는 엉겹결에 방아쇠를 당기고 말았고 그날 두 명의 남자를 죽이게 됩니다. 이후 김갑세는 군 입대 중에 태어난 아들 주한을 안고 한참이나 오열을 했습니다. 그가 죽인 사람들에게도 아이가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곽정철이 죽어가면서 그에게 했던 말은 평생 그를 따라다녔어요. 이후 김갑세는 그가 무기징역 선고를 받고 이 년 만에 특별 사면으로 감옥에서 나오자 미친 듯이 일을 하며 회사를 키워나갔습니다. 그에게 복수를 해야 하는데 그놈을 아무나 만날 수 없으니 돈으로 처벌할 수 있는 대기업의 회장이 되어 그 인간에게 닦고자 했던 거였죠. 천구백팔십 년에서 이십육 년이 지난 이천육 년 서울, 대기업 회장이 된 김갑세는 말기암 시한부 판정을 받고 이 개월의 남은 생 동안 평생 준비한 복수를 하고자 합니다.
한편 신미진의 엄마는 그녀가 태어난 지 두 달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미진의 엄마는 공수부대가 시민들에게 무자비한 폭력을 휘두른다는 소문에 전남도청으로 데모를 하러 나간 남편이 걱정되어 갓 태어난 미진의 품에 안고 남편을 찾으러 나섰다가 계엄군의 총에 사망했어요. 계엄군들이 광주도청 광장에서 시민들에게 무차별 발포를 했었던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이었죠. 미진의 아빠는 총에 맞고 쓰러진 아내를 목격한 팔십 년 오월 이후 실어증에 걸렸고 매일 묵묵히 말없이 멍하니 앉아서 가끔씩 눈물을 짓고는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문민정부가 들어서고 그가 내란죄로 검찰의 소환을 받게 되던 날 이후부터 실어증에 걸려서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던 미진의 아빠는 저놈을 싸 죽여야 해 라는 말을 반복하는데요. 긴 세월 동안의 고통과 슬픔이 치떨리는 증오로 바뀐 거였죠. 그가 일 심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이 심에서 무기징역으로 감형 선고를 받은 후 최종심에서 무기징역이 확정되었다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이일 이 년 만에 사면되어 석방되었을 때 미진의 아빠는 믿을 수 없는 현실에 분노하며 그가 출소하는 장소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의 근처에도 갈 수가 없었어요. 극도로 쇠약해져 병원에 입원한 미진의 아빠는 마지막 순간 미진아, 넌 너의 삶을 살라는 말을 남기고 눈을 감았는데요. 평생을 저놈을 쏴 죽여야 한다는 말만 할 줄 아셨던 아버지는 죽기 직전 처음으로 딸의 이름을 불렀죠. 이후 미진은 뭔가에 이끌리듯이 고등학교 사격부에 들어갔고 이내 국가대표 사격선수로 발탁되어 세계 사격대회에서 은메달을 따게 됩니다. 하지만 메달을 따고 돌아온 한국에는 그녀를 반겨줄 가족 한 명 남아있지 않았어요. 이에 미진은 사격용 총을 개조해 그를 죽이고자 하는데요. 이때 김갑세의 비서이자 아들인 김주환이 신미진을 찾아오죠. 한편 천구백팔십 년 오월 곽진배의 어머니는 집에 오는 길에 시위대열을 지나치다가 진압군의 곤봉에 맞고 머리를 크게 다쳐 한동안 의식을 잃었습니다. 이에 진배 아버지는 이런 일이 더 생기지 않도록 계엄군들의 총칼에 맞서야 한다며 시민군에 가담하셨고 마지막까지 도청을 사수하겠다며 집을 나갔다가 오월 이십칠일 도청에서 총에 맞아 돌아가셨는데요. 사실 곽진배의 아버지 곽정철을 죽인 건 김갑세였죠. 이후 어머니는 머리를 맞은 후유증과 아버지를 잃은 충격에 사이렌 소리가 들리면 발작을 하듯 이성을 잃고 계엄군이 몰려와서 나를 때리고 남편을 죽이려고 한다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진배의 어머니는 사이렌 소리를 듣고 또 발작을 했고 군대에서 휴가를 받아 집에 온 군복 입은 아들을 계엄군으로 착각하며 아들을 향해 식칼을 휘두르고 맙니다. 이에 진배의 눈에는 큰 흉터가 남아버렸고 험악한 인상 때문에 그 어디에도 잘 취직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아들을 보며 자기가 아들의 인생을 망쳤다고 자책하고 괴로워했어요. 이후 진배는 광주 지역의 조폭 보스 안수호의 눈에 들어 건달이 됐고 어머니는 정신요양원에 들어갑니다.
팔십 년 오월, 그날 이후의 아픔은 이십육 년 동안이나 곽진배의 얼굴에 지워지지 않는 흉터처럼 그의 가족을 따라다니고 있었죠. 그러던 중 이천육 년 오월 십팔일을 며칠 앞두고 김갑세가 곽진배를 찾아옵니다. 한편 천구백팔십 년 오월 아버지를 잃은 이치영은 아버지의 억울한 죽음을 납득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를 죽이고 정권을 잡은 자들은 호의호식하며 잘 살고 있는데 나는 왜 아버지 없는 자식으로 살아야 하는지, 도대체 누구에게 이 죄를 물어야 하는지, 이 억울함을 풀 방법은 없는 것인지 답답했죠. 이렇게 억울함이 솟구치고 힘겨울 때마다 아버지의 묘소를 찾아간 이치영은 바로 연묘소를 찾아오는 선영과 자주 마주치게 되는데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날이 같았으니 매일 같은 날 만나게 된 거였어요. 억울함과 분함을 억제하지 못하는 치영과 달리 선영은 늘 조용히 아버지 묘비 앞에 무릎 꿇고 앉아서 기도를 올렸습니다. 마치 모든 증오와 분노를 이미 이겨낸 듯한 그녀의 모습을 볼 때마다 치영은 마음의 평안함을 얻었죠. 그렇게 두 사람은 이십 년 넘게 서로 알게 모르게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었다가 연인이 되었고 결혼을 하는데요. 이후 흉상 조각가가 된 치영 앞에 김갑세가 찾아와 그 사람의 흉상 제작을 의뢰하며 금속으로 제작한 흉상 안에 총이 들어갈 수 있는 작은 비밀 공간을 하나 만들어 달라고 부탁합니다. 한편 권정혁은 갓 돌이 지났을 때 아버지를 잃었고 어린 아들을 홀로 키우던 엄마로부터 누누이 광주의 이야기를 듣고 자랐습니다. 정혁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너는 꼭 훌륭한 사람이 되어 잘못된 세상을 바로잡고 억울한 사람들을 생기지 않게 해야 한다고 당부했고 그렇게 정혁은 경찰이 되었죠. 하지만 정혁은 첫 근무지에서 교통신호 통제 지원 업무를 하다가 자신이 그 사람의 승용차가 신호에 안 걸리도록 하는 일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그 모습이 한 시사 프로그램에 포착되어 방송되었고 모자이크 처리가 된 아들을 한눈에 알아본 정혁의 어머니는 내 아버지가 누구 때문에 죽었는데 아들은 커서 그놈 밑이나 닦아주는 거냐며 분노했죠. 이후 이 년 동안 정혁은 광주에 내려가지 못했어요. 그런 정혁 앞에 김갑세의 비서인 김주환이 나타납니다. 이십육 년 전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 전남도청에서 끝까지 항거를 했던 아버지들은 모두 서로의 아이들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들이 여기 남은 건 떳떳한 아버지가 되고 싶었기 때문이었어요. 이런 일이 있는데도 숨어있거나 방관하면 내 아이에게 세상을 정의롭게 올바르게 살라고 말하지 못할 것 같았거든요. 또한 우리 애는 이런 세상에서 살게 하기 싫었죠. 우리 애한테는 좋은 세상, 올바른 세상을 물려주고 싶었거든요. 이천육 년 신미진, 곽진배, 이치영, 권정혁 이 네 사람은 부모님 중 한 분이 천구백팔십 년 광주에서 돌아가셨다는 공통점을 갖고 이십육 년이 흘러 어른이 되어서 김갑세의 회사로 모였습니다.
김갑세는 네 사람에게 자신이 계엄군이었다는 사실을 밝히고 그를 죽이는 데 힘을 보태달라고 말하는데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의 경호를 뚫는 일이었습니다. 이에 곽진배는 일부러 그의 집 앞에 가서 사시미칼을 들고 난동을 부립니다. 김주하는 곽진배에게 일반인이 아닌 조직폭력배처럼 행동하여 그들에게 자극을 주고 광주의 자식임을 밝히며 반드시 다시 와서 복수할 거라고 말하도록 부탁했습니다. 그럼 그들은 오일팔 문제로 말썽이 일어나는 것을 막아야 할 것이기에 조용히 내부에서 해결하고자 할 테고, 이때 사설 경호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김갑세가 그의 비서실장에게 청탁을 하여 그의 경호를 맡을 계획이었죠. 이후 치영을 통해 흉상을 제작해서 그 안에 총을 숨기고 그를 위한 선물이라며 흉상을 들고 직접 집안으로 잠입하여 그를 죽이는 계획을 짜고 있었어요. 그래서 김갑세는 시선을 끌어줄 곽진배와 흉상을 만들어줄 이치영 두 사람만을 찾아갔죠. 김갑세가 죽인 두 사람이 바로 곽진배와 이치영의 아버지였고요. 하지만 김주하는 아버지의 계획이 너무 위험하고 성공 확률이 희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격선수인 신미진과 경찰 권정혁을 따로 찾아갔던 거였죠. 한편 그의 경호실장 마상열은 검찰에 압력을 넣어 권진배가 몸을 담고 있는 광주의 조직을 싹쓸이하라고 지시합니다. 이에 보스인 안수호는 구속됐는데요. 하지만 끝까지 권진배에 대한 이야기는 털어놓지 않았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주먹을 쓰는 깡패로 살아온 안수호는 세상에 두려울 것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막상 광주의 계엄군이 몰려오자 힘없어 보이던 시민들은 들고 일어섰지만 그는 무서워서 숨어버렸죠. 당당하게 죽어 누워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부끄럽게 살아서 서있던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후 안수호는 그 햇빛 찬란한 거리를 대낮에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수호는 진배가 하고자 하는 일을 돕기로 하고 조직원들을 서울에 있는 진배에게 올려보냅니다. 그들도 광주의 자식이었으니까요. 한편 진배는 요양원에 있는 어머니를 통해 김갑세가 자신의 아버지를 죽였고 얼마 전에 어머니를 찾아와 용서를 빌었다는 사실을 듣게 돼요. 진배의 어머니는 김갑세를 보며 이 사람도 고통받는 세월을 살아온 희생자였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렇게 진배 어머니는 아들에게 김갑세 그 사람을 용서하라고 말하는데요. 이에 진배는 김갑세에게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서 아버지를 죽인 거냐고 묻습니다. 하지만 김갑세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니었다며 그를 쏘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고 답하죠. 김갑세는 그래서 긴 세월 동안 더 괴로웠습니다. 차라리 어쩔 수 없이 그랬더라면, 어쩔 수 없었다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었다면 이렇게 긴 세월 동안 괴롭지는 않았을 거예요. 한편 신미진은 김갑세를 이미 알고 있었는데요. 신미진의 아버지가 그 사람이 특별사면되던 날 그곳에 갔을 때 김갑세가 쓰러진 신미진의 아버지를 병원으로 옮겼고, 신미진은 병실 밖에서 김갑세가 아버지에게 자신이 계엄군이었다는 사실을 밝히며 사죄를 하는 것을 모두 들었어요.
사실 신미진의 어머니를 쏜 건 김갑세의 옆에 있던 마상열 이병이었기에 김갑세는 미진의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현장을 목격했었죠. 미진의 아버지는 그날 일에 대해 처음으로 사과를 받았고 그날 저녁 돌아가셨습니다. 미진의 아버지를 증오심과 복수심에서 벗어나게 해준 건 김갑세의 진심이 담긴 용서를 비는 말이었기에 미진은 한편으로는 김갑세에게 고마워하고 있었고요. 하지만 미진은 곽진배와 이치영이 김갑세가 자신의 아버지를 죽였다는 것을 알게 되자 내부 분열로 김갑세의 계획은 실패했다고 생각하며 권정혁과 둘이 그를 죽이고자 하는데요. 서대문 교차로에 그의 차가 오면 권정혁이 빨간 신호등으로 바꿔서 차를 멈추게 하고 미진이 총을 쏘는 계획이었어요. 하지만 권정혁의 행동이 뭔가 수상하다고 여긴 계장이 권정혁을 쫓아와 그가 신호등을 조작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리자 미진은 홀로 도로 한복판으로 걸어 들어가 그의 차를 향해 총을 쐈습니다. 하지만 사격용 총을 살상이 가능하도록 개조한 총은 힘이 약해 차의 유리창을 뚫지 못했죠. 두 번째 총알이 유리창을 깨고 세 번째 쏘려 했을 때 개조된 총은 공기압을 이기지 못하고 폭발해 버립니다. 다행히 미진의 계획을 알아챈 김주환 덕분에 곽진배가 미진을 구하고 도주하죠. 미진의 총격은 한낮에 벌어진 일이었는데도 어느 언론 매체에서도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오일팔 열흘 전에 벌어진 일이라 그쪽에서 오히려 쉬쉬했거든요. 드디어 이천육 년 오월 십팔일 그를 죽일 움직임들이 시작되는데요. 미진은 그의 집에서 삼백 미터 떨어진 주차타워 위로 올라가 집들 사이로 보이는 그의 집 창문을 향해 그를 사냥할 준비를 합니다. 반면 그의 사설 경호를 맡게 된 김주환은 경호를 맡게 된 기념으로 선물을 드리고 싶다며 김갑세, 이치영과 함께 그의 흉상을 들고 그의 집으로 들어가죠. 그와 마주 앉은 김갑세는 이십육 년 전의 일에 대해 묻고 그 사람은 난 발포 명령을 한 적이 없고 그건 현장에 있던 군인들의 자위권 발동이었다고 뻔뻔하게 주장합니다. 죽은 사람도 있고 명령을 받고 쏜 사람도 있고 그 명령에 따라서 사람을 죽이고 평생을 죄책감에 괴로워하며 살아도 살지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십육 년 동안이나 한을 품고 고통을 받으며 살아온 사람들이 있는데 쏘라고 명령한 자는 없는 상황에 김갑세는 치영을 향해 흉상 안에 총을 달라고 말하는데요. 하지만 흉상 안에 총은 없었습니다. 임신을 한 치영의 아내가 남편이 증오하던 그 사람의 흉상을 제작하고 총까지 넣어놓는 것을 보고는 미리 총을 빼놓았던 거였어요. 이때 주차타워에 있던 미진이 좁게 보이는 창문을 향해 그 사람에게 총을 쐈는데요. 하지만 유리창은 강화필름으로 되어 있어서 충격을 받으면 유리창 전체가 넘어갈지언정 구멍은 뚫리지 않았죠. 이에 치영이 창을 향해 돌진했고 경호실장이 치영을 향해 총을 쐈습니다. 한편 경찰서에서 총을 빼돌려 그의 집으로 잠입한 권정혁도 그를 향해 총구를 겨누고 쐈는데요. 하지만 마상열이 그 사람 대신 총을 맞으며 그를 보호했죠.
경찰들의 바리케이트를 뚫고 그의 집으로 들어온 진배도 결국은 제압을 당했고요. 이렇게 미진과 정혁의 총이 실패하고 진배의 칼도 실패하며 이대로 끝나나 싶었을 때 치영이 폭탄 리모컨을 들고 모두 나가라고 외치는데요. 치영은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김갑세와 그 사람 둘 다 죽이고 싶었기에 집 한 채는 충분히 날려버릴 수 있는 사제폭탄을 구해 흉상 안에 넣어두었습니다. 하지만 김갑세와 함께하며 그도 피해자였다는 생각이 들어 김갑세를 용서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이에 치영은 자신의 목숨을 바쳐 폭탄을 터뜨려 그 사람을 죽이고자 했죠. 김갑세는 또다시 저놈 때문에 무고한 사람을 죽게 할 수 없고 또다시 이 슬픔을 이어내려가게 할 수 없다며 치영이 들고 있는 리모컨을 뺐습니다. 그리고는 모든 걸 포기하고 연행되는 척하며 진배에게 몰래 내가 부디 자네 아버님을 웃는 낯으로 뵐 수 있게 도와달라며 내 앞길을 뚫어달라고 부탁합니다. 김갑세는 연행되어 그의 집 대문을 나온 직후 그의 회사 사설 경호원들과 진배의 도움으로 그의 바로 앞집으로 들어가는데요. 그의 앞집은 그가 보안을 위해 경호원들을 주둔하게 해두었던 경호 사택이었어요. 마상열은 폭탄이 들어있는 흉상을 폭탄 제거반이 오기 전에 앞집으로 옮겨두었었죠. 앞집으로 들어가 그의 흉상 앞에 앉은 김갑세는 폭탄 리모컨을 눌러 그의 집을 가리고 있던 경호 사택을 폭파시켜 버립니다. 그 덕분에 미진이 있는 주차 타워에서 그의 집이 정면으로 보이게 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마상열은 창문 앞에 선 그를 자신의 몸으로 막고 있었는데요. 이십육 년 전 마상열은 자신이 쏜 총에 아기 엄마가 죽자 죄책감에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었습니다. 마상열이 그를 목숨 걸고 경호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잘못된 것이라면 나의 모든 과거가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그 사람이 했던 일이 역사여야만 자신이 이십육 년 전에 한 일이 역사의 한 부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저지른 자신의 지난 잘못이 너무 괴로워서 인정할 수 없을 때 그 괴로움을 잊고자 자신의 잘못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오히려 더 잘못된 방향으로 가기도 하니까요. 마상열과 김갑세는 서로 다른 쪽에 섰지만 같은 아픔을 간직하고 살았던 거였죠. 마상열은 김갑세에게 주차타워에 있는 저격수가 자네가 죽인 여자의 아이라는 사실을 말해주며 내가 죽인 자의 자식들에게 용서를 받을 수 있었던 건 내가 먼저 용서를 빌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십육 년 전 그날 이후 나는 용서를 빌기 위해 노력했고 자네는 합리화하기 위해 살았으니 이제는 자네도 용서를 빌라고 그게 옳다고 말해주죠. 마상열은 주차타워에 올라가 있는 아이가 평생을 복수만을 생각하고 살았다는 김갑세의 말에 자신이 저 아이에게 평생의 고통과 슬픔을 안겨줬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이에 마상열은 자신만의 방법으로 미진에게 용서를 빌기로 결심하고 미진이 그를 제대로 바라보고 저격할 수 있도록 그를 가로막고 있던 자신의 몸을 한 발자국 옆으로 옮깁니다. 그리고는 주차타워를 향해 허리를 깊게 숙이고 눈물을 흘리며 사과를 하죠. 그 사람을 정확히 조준한 미진이 쏜 총성이 울리며 웹툰은 끝이 나는데요.
강풀 작가님은 이십육 년 후기에서 미진의 계획이 성공이냐 실패이냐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것이 실패여서 그 계획이 끝내 실패하는 스토리, 혹은 성공이어서 그 계획이 끝내 성공하는 스토리, 이런 문장으로 이 만화가 기억되는 것을 원치 않으셨다고 해요. 강풀 작가님은 이 이야기가 그것의 실패냐 성공이냐가 아니라 그 시대로부터 지금까지 아픔을 갖고 살아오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기억되길 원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십육 년이 흐른 이천육 년이 아니라 사십사 년이 흐른 이천이십사 년이고 그는 진짜로 사망했습니다. 호의호식하다가 편하게 죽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은 또 다른 위기를 겪게 됐는데요. 이십육 년 웹툰 죽은 사람이 산 사람에게 회차에서 아버지들이 우리가 죽더라도 우리 아이들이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이 더 좋은 세상을 만들 거요 라고 말하는 장면이 유독 기억에 남네요. 이렇게 긴 영상을 만들었지만 이십육 년에서 다루지 못한 이야기들이 아직 한 보따리거든요. 그러니 꼭 웹툰으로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잼잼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